좀 뭘 살까 고민을 했다가 지금 둘러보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와.
우리
가면 걔네들한테 존 잘하고 와요. 와가지고 여기서는 왜 맨날 회방이야. 아니 왜 A1에서 지랄이야. 지랄을 살 것도 아니면서.
아, 살 수 있는데 나 진짜? 살라고 온 건데?
이래놓고 넌 딴 데 가서 샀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가 어딘가요? 오토 갤러리. 이곳에 왜 왔을까요? 우파가 또 새로 지금 한 대를 좀 살려고 했는데 좀 뭘 살까 고민을 했다가 지금 둘러보기 위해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와.
우리 만두님이 봤을 땐 무슨 차를 샀으면 좋겠어요?
맥라렌이요.
왜요?
그건 <laughs>
그건 왜? <laughs> 무슨 색깔?
흰색, 화이트.
맥라렌 흰색이에요. 진짜 잘 어울려요.
그럼요.
우리 문파크는?
저는 페라리.
페라리? 아, 어쨌든 그러면 오늘 한번 둘러보면서 괜찮은 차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벌써 꿀벌이한테 질리신 거예요?
아니, 꿀벌이 놔두고 잠깐 그냥 아니, 꿀벌이 I love you.
그러니까 벌써 질리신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고요. 한번 둘러보면서 어떤 게 괜찮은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시죠.
Go!
가시죠. 이게 뭐죠? 뭐예요 이거? 이게 뭔 차인지 알라람.
벤틀리.
이야, 빙고.
컨티넨탈 GT?
뮬산.
물산.
사실 얘는 패스. 얘는 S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올드하지 않아요? 나처럼 세련되고 젊고 스타일리시한 남자에게 이 차는 아직까진 너무 버거운 그런 차입니다. 인정?
방금 여기 랩 비트 깔았으면 되게 잘 맞았을 것 같아요.
<laughs> 나처럼 세련되고 젊고 스타일리시한 남자에게 뮬산, 아직까진 너무 버거운 그런 뮬산. 페라리. 우리 문파크가 좋아하는 페라리가 여기 있네요.
와.
이 차 같은 경우는 페라리 캘리포니아 T의 후속작인 페라리 포르토피노예요. 지금 당장 계약을 해도 한 1년 넘게 기다려줘야 될 정도로 엄청 인기가 많은 차인데 벌써 중고로 나왔네요. 아마 제가 봤을 때 거의 새 차 같아요. 이 차도 사실 생각을 했어요. 이 차는 GT카의 거의 끝판왕으로 편하게 탈 수 있는 페라리, 그러면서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차죠. 한마디로 귀족들이 타는 그런 차. 약간 편안하면서도 럭셔리하면서도 스포티하게 타는 차가 바로 이 포르토피노입니다. 아, 이 뒤편으로 왔는데 여기도 또 벤틀리가 있네요. 아, 얘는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뭐예요?
아, 타봤잖아요. 얘 시승도 해봤잖아.
아, 컨티넨탈 GT.
벤틀리 컨티넨탈 GT 신형. 아, 이 차도 사실 안 본 건 아닌데 아직은 좀 안 맞지 않나. 물론 뭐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아직 비싸요. 얘.
새 차 가격이라서 좀 비싸기 때문에 얘는 패스. 그 옆에 있는 얘는 좀 너무 올드해서 또 아닌 것 같고, 한번 둘러보면서 내가 이 우파에게 어울리는 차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일단 여기가 보는 차가 뭐냐면, 일단 중고가가 좀 많이 내려온 차, 신차 대비 감가가 된 차, 그 다음에 짧게 탈 차, 팔아도 손해 많이 안 보는 차, 그리고 조금 세련되면서
기존에 내가 타던 차와 겹치지 않는, 내가 안 타본 브랜드, 뭐 솔직히 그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지만 안 타본 모델, 그 다음에 지금 아벤타도르랑 겹치지 않으면서도 싸고 중고 감가가 많이 된 차.
뭐 이런 차를 찾다 보니까 좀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 차를 찾아내야 하고요.
그런 차가 있긴 해요.
그럼요, 여러분 발품을 하면 언제든지 멋진 차는 나오기 마련이죠. 그 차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Let's go! Come on. 이 차 뭔지 알아요, 여러분?
좀 로터스 닮은 것 같은데요?
이게 뭐예요? 어, 징그러워.
아우, 징그러워.
<laughs>
왜 징그러워 얘가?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알파 로메오라고 하는 차입니다. 이탈리아. 약간 느낌이 페라리 닮지 않았어요?
뒤에가.
아, 페라리의 그 같은 그룹사에 있는 알파 로메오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엔 이탈리아 차 중에서 저렴한 라인업에 속합니다. 이 차를 타면 페라리의 감성을 약간 조금 조금 느낄 수가 있죠. 우리나라는 정식 수입되지 않고 직수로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힘든 녀석이죠. 이 차량의 시승기는 유튜브가 아니라 제가 예전에 블로그로 한번 포스팅을 한 적이 있는데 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영상으로 담아보고 싶은 게 꿈입니다. 하지만 이 차는 굉장히 구하기도 힘들고 시승차도 구하기도 힘들어요. 어쨌든 이 차도 내 구매 목록은 아닙니다. 가시죠. 그렇다면 이 기블리?
우블리도 아닌 기블리.
그럼요. 기블리 하면 인생이 기블리 돼요.
아, 이해해버렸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laughs> 어쨌든 얘도 아니죠. 그러면 이 차는 뭔지 알아요, 여러분?
어? 올드 car.
이 올드 카에도 종류가 있고 급이 있는데요. 솔직히 얘기하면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저도 잘 모릅니다. 보통 차를 사면 가치가 떨어지고 돈이 까지기 마련인데 이 올드 카의 세계는 그렇지가 않아요. 어쨌든 보기 되게 힘들고 비싼 녀석이라 합니다. 풀 튜닝 돼 있대요. 게다가 딱 봐도 비싸 보이죠?
네?
딱 봐도 비싸 보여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왜 타이어를 한국 타이어를 껴놨을까? 한국
그냥 그거 아닐까요? 어차피 올드 카는 시내에 못 갖고 다니잖아요. 그냥 전시용이잖아요. 솔직히.
합리화 오졌다. <laughs> 가시죠.
<laughs> 딜러 된 줄. <laughs>
차 잘 팔겠다. 오!
어?
이거
이거 스포일러가 왜 이래요? 이거 밥 먹는 데인가요?
보지 마요. 저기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뒤에는 어마무시한 녀석이 존재하고 있어요.
이거 찍어도 돼요?
하이퍼카 포르쉐 까레라 GT.
그때 말씀하신?
아, 원래 이 차를 시승을 하기로가 돼 있었는데 팔리는 바람에 날라갔죠. 이 차를 사려고 온 것도 아니에요. 이 차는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10억?
얼마예요?
6억. 정말 쉽지 않은 차입니다. 얘도 패스.
찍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찍으면 안 되죠.
두둥. 여러분, 이게 아무래도 가장 큰 유력 용의자 중 하나였습니다. 사실 이 차를 살까 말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그동안 슈퍼카를 많이 탔는데 이렇게 높은 차를 타면 어떨까? 제가 여러분들이 아다시피 좀 관종이에요. 아시죠? 우리 엄마 아빠가 때마침 날 만난 거야. 그래서 아들이 점점 미쳐가는구나. 이게 참 시선도 많이 받고 차 괜찮은 것 같아요. 게다가 내가 원하는 거에 딱 맞아요. 일단 첫 번째 희소해요. 두 번째 내가 타던 라인업이 하나도 아니에요. 세 번째는 중고 가격이 많이 빠졌어요. 유령 용의자 1로.
얼마예요?
얘가 지금 한 2억 한 중후반에서 3억 초반 정도 할 겁니다.
음,
생각보다 괜찮죠? 가격? 근데 이게 만약에 색깔이 요게 아니고 만약에 형광색이냐 뭐 이랬으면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갑니다.
음, 그쵸.
비싸요. 그건 스페셜한 컬러이기 때문이죠.
저 멀리서 보고 지바겐인 줄 알았어요. 좀 비슷해서.
그 앞에 지방이 여기 있잖아요. 어쨌든 이런 또 용의자지만, 하지만 여러분 지나오다가 제가 사고 싶어하는 차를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
두두두둥. 한번 가시죠. 앞으로 가겠습니다.
와!
두둥. 드디어 우파가 사고 싶어하는 차를 골랐습니다.
어, 내리면 안 돼요?
우리 아직 이 다음 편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냥 이 차를 둘러보면서 알아본 거고, 이 다음 편에 좀 야무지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목에서랑 썸네일 나와 있잖아요. 과연 우파는 어떤 차를 샀을 것인가? 일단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
어,
두 번째, 기존에 타보지 않았던 라인업이긴 합니다. 좀 색다른 녀석이긴 해요. 세 번째, 중고 가격이 굉장히 많이 싸졌어요.
우와.
네 번째 뭔 줄 알아요?
뭐예요?
새 차를 사면 절대 안 되는 차입니다. 딱 이거 얘기하면 사람들 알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알아도 모르는 척, 몰라도 모르는 척 해주시면 됩니다.
아,
자세한 건 바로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편에 만나겠습니다. 우바.
60초 뒤에 봐요.
<laughs>
<laughs>
우파 TV.
여러분 우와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차 사실 뭐 살까 되게 고민이어가지고 겸사겸사 사실 살 건 정해놓긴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차를 살지 한번 고민을 해보기 위해 실시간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사실 킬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와가지고 좀 켜봤어요. 여긴 지금 슈퍼카 전시장, 우리 A1 슈퍼카 전시장이 지금 와있는데 여기 생각보다 지금 차 많죠? 롤스로이스도 있고 컨테이너 GT 신형도 있고, 그 다음에 올드 car 993, 그 다음에 488 스파이더 또 있죠? 그냥 우리 독자분들이 가장 지금 생각하는 그런 차는 무엇인가, 사실 그게 궁금해가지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여러분이 우파가 탔으면 좋았을 만한 그런 차 뭐가 있는지 한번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그걸 보고, 아, 우리 독자분들이 이런 차를 사면 좋을까, 이런 차를 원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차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나요? 뭐 파가니, 아니 뭐 이런 저기 뭐 비현실적인 건 빼고, 뒤에 롤스로이스 진짜 실제로 있어요. 보이죠?
이 롤스로이스가 안 그래도 지금 물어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 롤스로이스는 얼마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롤스로이스, 포드 GT 비싼 거 그런 거 제발 아니라니까. 하이퍼카 아니라고요. 아, 비싸 걔네들은 안 되죠. 또 뭐가 있나요? 아, 좀 현실만한 거 아벤 SVJ도 사실 생각을 하는데 프리미엄 좀 더 빠지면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지만 아벤 S도 또 샀는데 또 SVJ를 또 사? 뭐 바뀐 것도 별로 없을 텐데 별론 것 같고, 우루스 너무 기다려야 되고.
AMG GTR은 사실 별로 안 땡겨요. 488 피스타 스파이더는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우라칸 스파이더는 땡, 488도 아니고.
이 전체적으로 한번 차 보여줄까요? 자, 짜잔, 컨티넨탈 GT. 제가 지금 사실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롤스로이스 사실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우리 그 비운의 차죠. 아벤타도르 로드스터. 바퀴벌레라고 하면 재경씨가 싫어하기 때문에 여기 써있고, 포르쉐 타르가, 그 다음에 겁나게 안 팔리는 차 저기 AMG GTR. 아, 참 뭐가 좋을까요? 테슬라 로드스터 땡이고, 사실 가장 큰 근접했던 게 롤스로이스가 가장 사실 근접해 있는 그런 차 중에 한 가지입니다. SLR 맥라렌, 좋아요. SLR 맥라렌 좋다. SLR 맥라렌. 여기서 나온 것 중에 하나를 제가 아마 새롭게 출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생각하고, 아, 그 감가 때문에 맥라렌은 땡이라고 하는데 중고로 사면 맥라렌도 아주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죠. 이 맞은편에 지금 제가 지금 A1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 이 앞에서 지금 컨셉 잡고 앉아 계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 누구죠? 누구신가요?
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어?
여러분, 이분이 과연 누굴까요? 아, 딱 알잖아 사람들. 연장재경이라고. <laughs> 아, 재경씨가 나한테 차를 팔기 위해 아주 많은 키를 가졌어요. 키를 좀 보여주시죠. 저는 여기 서 있는 차들이, 아, 오, 그리고 여기는 뭔가요?
이게 키 박스인데,
네.
예.
이게 뭔 차예요? 이거? 이건 뭐예요? 렉서스네?
내 차.
갖다 버려. 이건요? 이거 무슨 벤츠, 뭔 키예요? 무슨 벤츠?
SLS.
SLS? 블랙 시리즈?
이제 10매덕 정도 되죠.
10m? 얘는 뭐예요?
마틴들.
애스턴 마틴. 애스턴 마틴 4대나 있어요?
네네.
6대.
여섯.
얘는 뭐예요? 얘는 무슨 아벤이에요? 여기 써있네.
SV.
에드펄슨.
에드 퍼스널. 아.
앞에 렌즈도 한번 닦아달래.
그리고 얘는 뭐예요?
데몬, 데몬.
데모 인증됐어.
데몬이네요?
헬캣, 헬캣.
데모 우리 파는 것도 하나 있어.
근데 왜? 아, 그래요?
너무 팍팍 놓지 마.
아, 그래요? 아, 얘는 뭐예요?
<laughs>
걔요? 마지막 버전 가야르도.
쿼드라?
코르사.
참. 어? 이거 맥라렌이네?
맥라렌 720X.
저희 맥라렌 720이랑 675.
720 무슨 색이래? 아, 그 파란 색깔.
네.
이렇게 다 이거 만약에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죽여버리지.
아니, 본인 잊어버리면.
아, 그럼 나 진짜 자살해야지. 그러면은 나 그때 내가 승훈아 유튜브 가 빨리 와, 알았지?
<laughs> 야, 이거 키, 이게 총 얼마 정도 되는 거야? 이 정도면? 여기 있는 금액이
오, 거의 100억 넘죠.
100억? 아이, 설마 말도 안 돼.
진짜 넘어요.
100억 넘죠.
넘어요. 여기에 지금 그렇죠.
100억이나 해? 저 이거 하나 가져가면 안 돼요? 그냥 간단하게 옛날 페라리 키 이거 하나 가져갈게요.
아, 안 돼요. 이것도 옛날 게 아니에요. 조심해야 돼.
<laughs> 에이, 참 더럽고 치사하다.
어쩔 수 없어요. 열심히.
차 안에 혹시 둘러봐도 되나요?
예, 보셔도 됩니다, 고객님.
여러분 일단 여기 서 있는 차들을 좀 잠깐 둘러보러 왔어요.
내가
요 차는 아주 상태가 좋은 아벤타도르 로드스터인데요. 지금 열심히 팔고 있어요. 여기 보이죠? 내가 이거 시동 안 걸린다고 그 축구 했다가 재경 씨한테 샥 먹었어요, 진짜.
더 안 팔리잖아, 미친놈아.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욕먹기 전문인가 봐요. 아주 맨날 욕먹어요. 아, 정말 인사 좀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연장재경입니다.
진짜 그렇게 전화 많이 와요? 얘 파는 걸로?
아니, 장난 전화 엄청 온다니까요.
아, 뭐라고?
우파 타던 차 아니냐고?
진짜요?
맞다 그러면 아, 그 고장 되게 많잖아 왜?
<laughs>
아니라고 당황을 엄청 하거든. 아니에요 이러면.
자, 그 다음 차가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죠. 야, 옆에 또 뭐, 이거는 왜 여기 서 있어요? 컨테이너 GT?
이거 오늘 들어왔어요. 한 대 더 들어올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아, 금액은
아, 이거 상담이에요, 설마? 와, 아니다.
보배드림 보셨죠? 상담?
그 다음에 이 차예요. 롤스로이스 고스트 시리즈 2. 시동 한번 걸어봐도 돼요?
네?
시동.
사실 건가요?
아, 꼭 사야지만 탈 수 있나요? 와, A1이 이거 이런 거였구나. 아, 야, 사람 차별한다. 뭐예요?
아, 계약서요.
절로 안 가요? 좀 안 가요, 빨리? 아, 좀 이상한 사람들이. 어쨌든 롤스로이스는 받고 그 다음 차는 바로 옆에 있는 타르가가 옆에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봐도 되나요? 타르가 2억 8천짜. 이거 얼마에 파는 거죠?
우파님이 사신다면 적정가에 드리겠습니다.
네. 나 작정가 얼마?
아, 그거는 이거 끝나고
아, 진짜 뭐야 그거. 빨리 얘기해봐. 얼마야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너무한다 진짜. 어쨌든 잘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옆에 있는 A1에서 정말로 너무너무 안 팔리고 있는 <laughs> 스포일러가 더 좀 다르네요.
안 팔린 게 아니라 안 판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네. 들어가 있고 네, 다 났어요.
이것도 지금 색깔 넣은 거 아니에요? 이게 원래 검은색이거든요?
와이퍼도 없어요.
근데 이게 차체 도색이랑 똑같이 맞췄네요.
비 오면 틀리잖아요.
이거 세라믹 브레이크 들어가 있어요?
네, PCC.
아, 그러네. 노란 색깔. 여러분, 포르쉐는 노란 색깔 들어가는 게 세라믹 브레이크 들어갑니다. 와. 자, 그 다음에는 정말 우리 재경씨가 설명해준 정말 A1에서 안 팔리는 두 차가 남았는데요. <laughs> 얼굴 표정 겁나 어두워지죠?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초록 색깔 그린에 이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거 팔렸어.
팔렸어요? 아, 진짜? 진짜로?
진짜로 계약금 들어왔어.
언제요?
며칠 됐어요. 안 찾아가는 거예요.
이래 거짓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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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이야. 구라친다 너. 아, 입만 열면 그냥 입만 열면 거짓말.
야, 너 옆에서 깐죽대지 말라고.
<laughs> 아니 잠깐, 이거 지금 생방이잖아요.
어?
우리 2,000명이 보는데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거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 뭐냐면은 AMG GTR입니다.
네, 뭐죠?
AMG GT 시리즈가 총 4가지로 나옵니다. 야, 이거 누가 응 안 사래. 아, 지금 나 이렇게 딱 하면서도 살짝 그거 댓글 봤어.
<laughs>
응 안 사.
응, 안 사.
<laughs> 야, 이거 차 되게 좋아.
꼬랐어.
왜냐면은 진짜 편하고 좋거든.
아니 근데 좋은데 왜? 근데 가격 물어보잖아요.
벤츠라서 그래.
얼마입니까?
가격 2억.
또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이게 지금 A1에서 안 팔리는 차에 이 차도 좀 그 한 몫을 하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라 팔렸다가 다시 내가 매입한 거야.
구라치지 마요. 어쨌든 안 팔리죠 지금. 얼마나 됐죠?
이게 왜 안 팔린지 알아?
왜요?
너 때문에 그래. 너가 지금 이렇게 또, 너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거 또 고장난 거 아니야?
아, 왜 또 나야?
한다고.
<laughs>
진짜 믿는다고.
아니 이거 내가 오기 전부터 안 팔리고 있었죠. 이거 얼마나 됐어요 들고 있은지? 내가 알기로는 이거 한 6개월인가 7개월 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동안에 안 팔았어.
아이 구라치지 마요. 안 팔린 게 어딨어. 안 팔린 거지.
아니, 내가 탈라고 안 팔았어.
근데 왜 안 타요?
아니, 그냥 뭐 차가 많으니까 뭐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laughs> 이거 안 타게 되더라고.
아 구라. 아, 참 입만 열려. 그래서 이거 안 파는 겁니까?
이거 팝니다.
아, 말을 파는 거잖아. 파는 거잖아. 아, 영업방해 방송이래.
이제 팔아. 팔아요. 야, 니 왜 딴 데 가면 내가 제2사나 도로 가면 걔네들한테 존 잘하고 와요.
아.
와가지고 여기서는 왜 맨날 회방이야. 아니, 왜 A1 와서 지랄이야.
사랑해요.
지랄을 살 것도 아니면서.
아, 살 수 있는데 나 진짜? 살라고 온 건데?
이래놓고 넌 딴 데 가서 샀잖아.
이게 뭐야 자꾸 뭘 자꾸 들고 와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아, 이거 근데 이거 사 괜찮아. 지금 가격 많이 떨어졌어. 진짜 내가 가격 시원하게 줄게.
싫은데요? 싫어요. 차 여기 보러 왔는데 아마 오전에 제가 영상 전에 보면 둘러본 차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재경 씨랑 이야기하다가 하나는 사실 샀습니다. 아마 조만간 영상으로 올라가는데 제 차 뭐 샀는지는 이제 비밀이라서.
너 샀어 벌써?
샀어요. 가져왔잖아.
샀는데 여기 왜 왔어? 왜 지금 나 까러 왔어 또? 어? 차 샀는데 또 여기서 안 샀네 그러면?
아니요. 아직 안 샀어.
또 딴 데 가서 샀어?
아직 안 샀어. 아, 사야지.
어?
아, 사야지, 사야지. 아니, 별로.
뭐 샀네 샀어.
아니, 안 샀어. 안 샀어.
야, 니네 형 뭐 샀냐? 야, 너 뭐 샀어?
<laughs>
니 샀어?
뭘 사요?
아니, 안 샀어.
차 안 샀죠?
응.
뭘 안 사? 표정 연기하지 마 너. 연기해 거기 다.
<laughs>
차 안 샀어요.
야, 진짜 물 뿌리기 전에 너한테 진짜 빨리
아니, 안 샀어. 안 샀어.
차를 안 샀, 차를 왜 샀어요?
얘기해봐 너.
차를 안 샀죠.
어?
안 샀지요.
뭐 샀어? 뭐 샀네. 뭐 샀어?
차 안 샀어야지.
너 만약 샀어 봐 너. 진짜 너.
아니, 안 샀어요.
아, 저 모르세요.
모르지 어떻게 알아 이거.
야, 그래놓고 여기 와가지고 지금 회방 핀 거야?
아, 무슨 해방이에요.
야, 어디 가서 샀어?
여기서 나 A1에 차 샀었어, 안 샀어요? 솔직히 얘기해봐. 제일 비싼 차 샀어요, 안 샀어요? 얘기해봐요 빨리. 아니, 잠깐만 있어봐. 생각해봐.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 내가 뭐 배신자 사기꾼 뭐 괴롭힌다는데 산 건 솔직히 산 거야, 안 산 거예요?
야, 그게 산 거냐?
그럼 뭐예요?
아니지. 내가 떠넘긴 거지.
어쨌든 산 거 아니야.
<laughs> 강매, 강매.
그 손해 8천만 원 봤어야죠.
강매, 강매.
8, 9선 1년 동안. 아니, 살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리고 그거 너도 안 살 거면 나한테 얘기 좀 해달라고 했잖아.
맞아. 왜냐면 가격이 괜찮았거든요.
내가 산다고? <laughs> 내가 산다고?
어쨌든 조만간에 공개해야죠, 산 거는.
아, 알겠어. 아, 그걸 직섭체끼리 무슨 뭐 싸움꾼도 아니고, 다 친한데.
그래, 다 사이지 안 하고 친한데 뭘 맨날 싸우고 치고 있어.
오늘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아마 제 우파의 새로운 신차는 어쨌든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우파의 새로운 차는 다음 주에 아마 공개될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무슨 차인지 비밀이에요. 어쨌든 여러분 네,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우바 인사 좀 해주세요.
터보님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라는데?
네, 갈 거예요 내일. 아, 토요일 날.
아니 그때 걔도 나랑 맨날 맛있는 거 먹자고.
방종하고 싶은데 재경 씨가 지금 TMI에서 방종 못 하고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안녕. 아이, 끌라면 자꾸 못 끄게 해. 우바.